어찌 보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전시장이나 기존 시공된 주택을 보는 것들에 결정하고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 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팀장입니다. 오늘은 예비 건축주분들께서 전시장이나 기존 시공된 주택을 보는 것들에 따른 것이 얼마나 의미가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현장에서 땅을 보고 건축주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건축에 관한 지식이 없는 분들도 아, 건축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감을 잡으세요. 그리고 아, 예산도 건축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 정도가 되면 좋겠다 하는 것까지도 이제 감을 잡으시더라고요. 상담을 잘 해드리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laughs> 근데 혹시 로하스홈은 전시장 없으세요? 지어놓은 집 있죠. 우리 충북 음성인데 그 근처에 한번 집 구경 좀 시켜주시죠. 그런 분들 많으시죠. 당연히 저도 그분들 입장이라면 내가 이 시공사가 어느 정도의 퀄리티가 나왔는지 또 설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게 당연하리라고 봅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판단하고 또 나중에 대해서 결정하고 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또 어떤 회사들은 전시장을 갖추고 있죠. 저희 회사도 추후에 이제 전시장도 준비 중입니다. 근데 전시장에 지어놓은 그 집들은 보통 목조주택 평당가로 따지면 대부분 다 700만 원, 800만 원 정도 수준의 집들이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축주께서 평당 550만 원짜리로 집을 지으시려고 그 정도 수준이면 딱 좋겠다라고 생각되시는 분이세요. 근데 그러면 800만 원으로 지어놓은 그 전시장을 보고 아, 집 이쁘네, 집 잘 짓네, 괜찮다 여기, 이렇게 <laughs> 판단하시는 거 맞지 않으시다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저희 회사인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다른 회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지어놓은 집들 보고 이 집 인테리어 이쁘네, 여기 시공 잘하는 회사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도 맞지 않으신 겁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저희 회사가 연간 150채 이상 시공을 한다라고 가정해 보죠. 그러면 그 건축주께서 가본 그 현장을 담당했던 현장 소장의 팀들이 로하스홈의 150채를 다 짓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고 회사가 집을 잘 짓는 회사네 아니네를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다만 그냥 참고만 하시라는 거죠. 샘플하우스로 지어놓고 전시장을 지어놓은 형태도 마찬가지고 기존 주택을 보여드리는 형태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침 사이트를 보고 전화하셔서 여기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면 그대로 하실 거 아니잖아요. 외관 디자인은 거의 흡사하게 할 수 있지만 내부 인테리어나 설계는 어차피 커스터마이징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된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간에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전시장을 갖춘 회사든 아니면 갖추지 않고 있는 회사 중에서 현장을 보고서 인테리어를 판단하고 시공 품질을 판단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게 절대적인 기준이 돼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조금 더 심도 있게 그분들 입장에서 서서 보면 어떤 것들이 판단 기준이 되면 좋겠다라고 제시를 해드리면, 직영이 됐든 실행소장이 됐든 현장 소장들이 자주 바뀌지 않는 회사, 그리고 시공 품질도 훨씬 더 좋은 형태로 나타내고 있다 하는 게 제 경험입니다. 그러면 현장 소장이 자주 바뀌지 않는 거는 일반 건축주들이 어떻게 판단하냐, 그게 조금 애매합니다. 요거는 현장 소장들이 저희처럼 한 5년 이상, 최소 5년 이상 근무한 소장들이 많은 회사, 그런 회사가 좋은 회사임은 틀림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거는 현장에 건축 매니저들을 불러가지고 상담해 보시면 다 기준이나 판단이 있으시기 때문에 결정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 기준에는 제가 봤을 때는 시공 실적이 기준이 되면 큰 무리 없이 진행을 할 수 있다. 제가 또 연계해서 또 한 가지 생각나는 거는, 이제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데 있어서 건축주분들께 미리 양해를 구하고 예비 건축주들을 모시고 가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희 회사에서 지었는데 그분들 입장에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데 문 열어주고 외부인들 구경시켜주려고 하시는 그 마음들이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희 직원들, 영업 매니저들이 반드시 동행해서 그렇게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제가 간혹 보면 글쎄요, 기존 건축주분들도 저희한테는 소중하고 예비 건축주분들도 저희한테는 너무 소중한 분들이신데, 제가 옆에서 보면 조금 민망하다라고 느껴질 때가 몇 번 있었어요. 어느 정도의 기본적으로 좀 우리가 구경하러 가는 사람들이 지켜야 되는 예의는 지켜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한 2년 전에 제가 집 구경을 시켜드리러 갔는데 두 분이 이제 사모님하고 남편분하고 같이 오셨어요. 근데 아내분이 들어가셔가지고 구석구석 다 열어보시는 거죠. 소위 말해서 열린다라고 생각되는 데는 다 열어보시는 거죠. 건축주가 거기 옆에 계시는데도. 심지어는 열어보다가 그 5단 서랍장을 한번 여는데 그 안에 속옷까지도 있는 서랍장을 확인하시면서 제가 좀 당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 구경하러 가시는 분들은 입장에서는 물론 궁금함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지만, 살고 계시는 분들 입장을 생각해 보신다라고 하면 그 열어보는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내 집도 아닌데 <laughs> 구경하러 가셔서 잠깐 앉을게요 하고 그냥 막무가내로 앉으시는 분들 계세요. 뭐 차라도 한 잔 가져오라는 의미인가요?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은 제가 옆에서 보면 좀 당혹스러워요. 또 어떤 분들은 두 분이 오셔서 한 분은 제가 상담드리고 있는데 한 분은 저쪽에 가셔서 그 건축주분한테 혹시 건축 과정 속에서 뭐 속 썩은 적은 없나요? <laughs> 그러고 이렇게 소근소근 물어보시고, 혹시 내가 개인적으로 연락해도 되나요? 그 혹시 핸드폰 번호라도 알려주실 수 없나요? 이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 하지 않겠습니다. 각자 여러분들이 <laughs> 생각하셔서 그런 부분들 정도는 충분히 지켜주실 수 있는 그 소양을 갖췄다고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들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이 어떻게 들리셨을지 모르지만 제가 상담을 통해서 다니면서 이걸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고 하면 좀 무안할 수도 있고 하니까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를 통해서 집 구경을 할 때 있어서도 이런 정도는 꼭 좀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편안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